단 하나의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에 따라 당신의 10년 뒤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10년 후 90이 되어도 허리는 곧게 펴지고 자신의 두 다리로 활기차게 여행을 떠나며 손주의 이름도 어제 먹은 저녁 반찬도 또렷이 기억해내는 나의 모습. 반대로 다리와 허리가 약해져 하루 종일 집 안에만 머물며 머리에 안개가 낀 듯한 나날을 보내는 또 다른 나의 모습. 이 두 가지 미래를 가르는 것은 운도 유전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마트에서 장바구니에 담는 매일의 식재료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꾸 이름이 생각나지 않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일이 귀찮게 느껴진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이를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단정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뇌와 근육은 몇 살이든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의사들도 추천하는 60대부터 반드시 매일 먹어야 할 뇌와 근육 활성화 식품 7가지를 순위별로 소개해드립니다. 단순히 몸에 좋은 정도가 아니라 뇌신경을 재생시키고 약해진 근육에 스위치를 켜는 그야말로 먹는 약이라고 할 수 있는 식재료들입니다. 게다가 이 모든 것은 여러분 동네 슈퍼에서 몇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것들 뿐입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많은 분들이 빠지기 쉬운 위험한 식사 습관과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식단 조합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여러분의 식탁은 가장 강력한 약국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60세 이후의 바른 식생활을 주제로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식사 정보들을 중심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마지막에 좋아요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순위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지금 60세 이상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본인도 모르게 아주 심각한 건강 상태에 빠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름하여 신형 영양실조입니다. 밥은 잘 챙겨 드시고 배도 부르신데 무슨 영양실조냐고요? 문제는 세포 하나하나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해줄 단백질과 미네랄이 거의 말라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은 식빵에 커피 한 잔, 점심은 국수나 칼국수로 간단히, 저녁도 기름기 없는 국과 나물 위주로 드신다고 해보세요. 얼핏 보면 아주 건강한 식단처럼 느껴지시죠? 하지만 이런 식사는 뇌와 근육을 만들어내는 핵심 재료가 완전히 부족합니다. 재료가 없는데 어떻게 새 근육이 생기고 손상된 신경이 복구되겠습니까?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은 뇌의 혈관이 막히거나 굳는 현상은 치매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호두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 즉 세포의 녹슬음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항산화 역할을 해줍니다. 실제로 꾸준히 호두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과 정보 처리 속도가 더 뛰어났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별다른 조리도 필요 없이 하루 한 줌 간식처럼 그냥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꼭꼭 씹어 드실수록 뇌로 가는 혈류도 더 활발해진다는 사실 기억해두세요. 그야말로 자연이 만든 뇌 영양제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있습니다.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무가당 호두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간이 된 견과류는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 꼭 체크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6위입니다. 이 식품은 단순히 눈에만 좋다는 수준을 훨씬 넘어섭니다. 뇌의 노화를 앞에서 막아서는 강력한 수호자, 바로 제6위는 블루베리입니다. 또 블루베리 이야기냐고요? 눈에 좋다는 말만 떠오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블루베리의 진짜 무대가 눈이 아니라 뇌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짙은 보라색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뇌 속 염증 반응을 낮추고 신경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는 블루베리 주스를 12주 동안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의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꼭 생과일 필요는 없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면 충분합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부서지면서 영양 성분이 더 잘 흡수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요거트에 곁들여 드셔도 좋고 그대로 후식처럼 드셔도 괜찮습니다. 단 음식을 찾게 될 때마다 과자나 빵 대신 이 먹는 뇌방패를 선택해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뇌를 지키는 큰 습관으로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제5위입니다. 이 재료는 거의 모든 가정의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친숙한 조미료지만 사실은 우리 혈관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바로 식초입니다. 그 중에서도 흑초나 사과 식초를 특히 추천드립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단순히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그치지 않고 식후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현상을 막아주는 작용까지 해줍니다. 왜 식후 혈당이 중요하냐고요? 바로 그 순간 우리 몸 안에서는 단백질이 그을리는 듯한 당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 당화는 마치 고기나 생선을 태우는 것처럼 우리 뇌의 혈관을 망가지게 하고 근육의 품질을 떨어뜨리는 노화의 주범이 됩니다.
그런데 하루 단 한 큰술의 식초만 꾸준히 드셔도 이 당화를 예방하고 혈액을 맑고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나토에 살짝 뿌려도 좋고 야채 주스에 타서 드셔도 되고 반찬이나 국물에 살짝 곁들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고가의 건강보조제를 고민하기 전에 먼저 당신의 부엌 찬장 속 식초병을 다시 바라보세요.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닌 몸속 깊은 곳부터 정화시켜주는 젊음의 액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초를 똑똑하게 활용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건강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4위입니다. 다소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지금 전 세계 의료계가 주목하고 있는 놀라운 향신료입니다. 바로 뇌의 염증을 진정시키는 기적의 노란 가루 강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카레의 노란 빛깔, 바로 이 강황이 만들어내는 색입니다. 이 강황 속에는 커큐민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커큐민은 뇌에 쌓이기 쉬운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노폐물, 즉 뇌의 쓰레기 같은 단백질 찌꺼기의 축적을 막아주고 동시에 만성염증을 강력하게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인도 사람들에게 치매가 적은 이유 중 하나가 매일 카레를 먹기 때문이라는 연구자들의 해석도 있을 정도입니다. 뇌의 노화는 말하자면 뇌 안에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미세한 화재와도 같은 상태인데 커큐민은 그 불을 끄는 소방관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강황은 그냥 섭취한다고 해서 체내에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조연이 바로 검은 후추입니다. 집에 하나쯤은 꼭 있는 이 검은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커큐민의 흡수율이 무려 수배 이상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카레를 만들거나 국물 요리에 강황을 넣으실 때는 반드시 검은 후추도 함께 곁들여주세요. 이 두 재료의 조합을 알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뇌 건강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상위 세 가지 식재료를 살펴보기 전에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뇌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혹시 이쯤에서 채소와 견과류 위주의 식단으로 바꿔야겠구나 하고 생각하신 분 계신가요? 사실 그 생각에는 위험한 함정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고기나 기름을 줄이고 채소 위주의 담백한 식단으로만 바꾸고 계시다면 지금 그 생각을 조금 수정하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채소나 해조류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그 건강한 장에서 뇌로 행복과 안정의 신호가 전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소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론은 이렇습니다. 채소만 먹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상태에서 장을 위해 채소도 함께 먹는 것. 이 균형이야말로 뇌와 몸을 지키는 황금 비율입니다. 이 원리를 바탕으로 지금부터는 상위 3위에 오른 궁극의 식재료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은 뇌와 근육을 구성하는 진짜 핵심 재료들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뇌와 근육을 직접 구성하는 핵심 재료, 단백질의 최강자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제3위는 완전식품의 대표주자 바로 달걀입니다. 혹시 아직도 달걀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걱정으로 멀리하고 계신가요? 그건 이제부터는 달걀을 피하기보다 똑똑하게 챙기는 습관이야말로 노년 건강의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제2위입니다. 이번 식품은 뇌세포의 막을 부드럽게 만들어 정보 전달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뇌의 윤활유 같은 존재입니다. 바로 등푸른 생선, 그 중에서도 고등어와 정어리입니다. 혹시 생선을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광의 1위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뇌의 위축을 막고 뼈와 근육을 동시에 단단히 지탱해주는 세계적인 슈퍼푸드, 바로 나토입니다. 만약 당신이 외딴 섬에 딱 하나의 식재료만 가져갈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나토를 고를 것입니다. 그만큼 나토는 작은 한 팩 속에 믿을 수 없는 힘을 품고 있는 음식입니다. 먼저 나토에는 오직 나토에만 들어있는 나토키나제라는 특별한 효소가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에 생긴 혈전, 즉 피떡을 녹여주는 기능이 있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말 그대로 먹는 혈액순환제라 불릴 만한 식품이죠. 여기에 더해 절대 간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비타민 K2입니다. 칼슘을 아무리 섭취해도 그것이 뼈에 제대로 붙지 않으면 무용지물인데 이 비타민 K2는 칼슘이 정확하게 뼈에 정착하도록 도와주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뼈가 단단해지면 뼈에서 분비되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호르몬이 뇌를 자극해 기억력과 제5위는 혈당 급등을 막아 노화를 늦추는 식초, 제4위는 뇌의 만성염증을 꺼주는 노란 소방수 강황, 제3위는 뇌신경 전달과 근육 생성을 책임지는 완전 식품 달걀, 제2위는 뇌세포를 부드럽게 해주는 뇌의 윤활유 등푸른 생선, 그리고 영광의 제1위는 혈액을 맑게 하고 뼈를 단단히 하며 장까지 살리는 다기능 슈퍼푸드 나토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걸 매일 다 챙겨 먹을 수 있을까 걱정되셨죠? 괜찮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전부 다 먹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로테이션입니다. 일주일 동안 이 식재료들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며 식탁에 오를 수 있도록 마치 게임처럼 메뉴를 조합해보세요. 예를 들어 월요일 아침엔 나토밥 위에 달걀 하나, 화요일 점심엔 고등어, 수요일 간식은 호두와 블루베리를 곁들인 요거트, 목요일엔 식초를 넣은 채소 반찬, 금요일은 강황과 후추를 넣은 카레. 이렇게 즐겁게 한 주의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오늘은 뇌를 위한 등푸른 생선을 먹었으니 내일은 근육을 위한 달걀을 챙기자 같은 의식 하나하나가 몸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혹시 난 이미 나이가 많아서 늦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먹는 것에 따라 바뀝니다. 근육은 약 2달, 혈액은 약 넉 달, 심지어 뼈조차 몇 년을 주기로 완전히 재생됩니다. 즉, 오늘의 식습관 변화가 몇 달 후 완전히 다른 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과학적 사실입니다. 10년 뒤에 당신이 거울을 보며 그때 식단을 바꾸길 잘했어라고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오늘 마트에 가신다면 나토와 고등어 통조림부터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당신을 평생 스스로 걷고 스스로 생각하는 삶으로 이끌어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